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헬스입니다. 그래서 반갑고요. 그래서 오늘 할 주제, 여러분들이 항상 질문하고 궁금해하는 거, 그 중에 하나인데, 자, 스테로이드를 하고 나서 이제 그만두면은 근육이 다 없어지나요? 라는 그런 질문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왕 저는 약을 쓰고 이럴 게 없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시원솔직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제가 겪은 바탕으로, 뭐 과학적인 뒷배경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내가 겪은 그냥 동네 형이 그렇다거라, 동네 그 약 쓰는 동생이 뭐 이런 말을 했다라고 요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돼요. 너무 진지하게 받아주실 필요는 없고요. 근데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광고는 누구보다 빠르고 남들과는 다르게 하는 조초고요. 조초 의류가 드디어 이제 웹사이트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웹사이트로 구매해 주시면 되고, 인스타그램으로 구매해 주신 분들 리뷰 같은 거 받아보면 굉장히 좋았어요. 피드백이 굉장히 좋았어요. 의류 너무 좋다, 땀 흡수 잘 된다, 흰 옷인데 땀나도 이제 안에 비치지가 않는다, 뭐 되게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유튜브에서 좀 이렇게 만져볼 수 있었으면 좋을 정도로 좋기 때문에 제가 5달 동안 샘플 5번, 6번 갈아엎어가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정말 자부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아래 웹사이트 링크 클릭해 주시면 되고, 의류 사진 보여드릴게요. 흰색, 검정색, 회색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프로틴 여러분 아래 링크 클릭하시고 구매해 주시면 추가 35% 결제 전에 JOCHO만 치면 받을 수 있어요. 죄송해요. 광고가 이제 두 개에서 너무 길어졌어. 그래서 바로 본론으로 돌아갈 건데요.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아니, 약을 쓰고 약을 그만두게 되면은 근육 다 빠지나지 이러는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 겪은 그대로, 그 다음에 제 주변 친구들이라든가 아니면 제 주변에 아는 선수들의 그런 거에 대해서 비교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짧고 굵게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그 약을 쓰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50kg다. 근데 이제 스테로이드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약을 쓰고 사이클을 쓰고 내려왔어. 이제 끝났어. 뭐 10주를 했든 12주를 했든 16주를 했든 간에 끝나고 내려왔는데 내가 10kg를 쪘습니다. 그래서 10kg 근육량이 늘었어. 60kg에서 이제 70kg가 됐는데, 요거를 처음 하신 분들은 굉장히 많이 다 가져가요. 다 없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그리고 또 자연적으로 제일 중요한 게 유전자입니다. 그래서 내 유전자 자체가 내추럴로 70kg까지가 내 max야. Max고 이제 그 이상 더 이상 찔 수 없는데, 내가 60kg 대 약을 시작해서 70kg까지 만들어 버렸어. 세 달이라는 시간 동안. 그럼 그분은 70kg까지 그대로 가져갈 수 있어요. 근육량이 빠지지 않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아, 약 쓰고 끊으면 다 끝나, 제 별거 없어, 이제 이러는데, 그러니까 그러신 분들은 이제 120kg, 130kg 이제 보디빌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뭐 사이클을 수십 번을 돌리고 뭐 약물을 달고 사시고 이제 이러시는 분들 내려오면은 확 빠지는 것 같이 보이는 이유가, 예를 들어서 그 60kg짜리가 이제 약을 꾸준히 하고 운동 꾸준히 하고 뭐 식단도 꾸준히 하고 해서 이제 쭉쭉쭉 찌웠어요. 이제 쭉쭉쭉 찌워서 60kg짜리가 이제 120kg까지 찍어 버렸어. 근데 그 사람의 내추럴 내가 말했잖아.
내추럴로 내 근육량을 키울 수 있는 만큼이 이제 100kg, 70kg다. 그럼 120에서 70으로 훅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요요가 굉장히 큰 거죠. 특히 선수들. natural limit을 떠나 넘었고 약을 더 많이 쓰는 경우도 있고, 뭐 아무튼 운동과 식단 이런 걸 다 병행을 해서 그렇게까지 갔어. 근데 약을 완전히 내려놔 버리면은 이제 60kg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70kg까지 그렇게만 딱 되는 거예요. 약간 60kg로 예를 들었는데, 그래서 이분이 처음에 약 써서 70kg까지 됐어요. 그럼 70kg에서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빠지는 게 아니고. 근데 물론 약을 내려놓게 되면은 근육 선명도가 옛날 같지 않아. 물론 이건 대부분 다 다이어트예요. 근선명도는 무조건 다 다이어트입니다. 근데 이제 뭐 근육에 내가 펌핑을 받는 그런 건가 이런 게 좀 달라요. 그래서 뭐 무게 드는 양이 확실히 좀 달라진다거나 이런 건 있는데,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그게 다 빠지지 않는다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한 6주 정도 됐어요. 그래서 약 내려놓고 대회 끝나고 내려놓고 한 지 이제 6주 정도가 됐는데, 그래서 이제 다음 이번 주 내로 피검사를 받습니다. 저는 이번 주 내로 피검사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한 2주, 3주 내로 다시 사이클링을 시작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하는 방법이 뭐 예를 들어서 10주 사이클을 했다? 그러면 내려와서 10주 정도 쉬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해요. 근데 사실 여러분 대회를 이렇게 여러 번 저러 번 뛰다 보면은 그게 내려오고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쓰고 양 줄이고 쓰고 양 줄이고 쓰고 양 줄이고 이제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오랜만에 좀 많이 이제 회복 시간을 갖는 거고요. 피 검사 받을 예정이고 그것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피 검사가 어땠는지. 그래서 아무튼 본론을 말씀드리면은 여러분서 이걸 보고 막 그러면 나도 이제 처음 스테로이드 쓰고 그만큼까지 키워놔야겠다 이런 말씀 하시는데, 한 번만 쓰고 이제 더 이상 안 쓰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 영상 보면서 나 60kg 딱 내 몸무게고 딱 70kg, 10kg 딱 12주 동안 열심히 해서 약 쓰고 만들어 버리고 그때도 약 끊으면 되지 이러는데, 여러분 약 한 번 쓰면은 계속 써요. 평생 쓰는 거예요. 그것만 알아주세요. 저도 마찬가지고, 물론 선수라는 핑계 속이긴 하지만은 그냥 저는 제가 좋아요. 약 쓰는 게 좋고, 저는 그냥 삶의 질 자체가 더 향상되고 이러기 때문에 저는 요걸 굉장히 그냥 그러니까 중독이 됩니다, 여러분. 정신적으로 중독이 되고 이제 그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한 번만 약 쓰자? 그런 거 없어요. 한 번 쓰면은 두 번 쓰는 거고, 두 번 쓰면 10번 쓰고 이제 쭉쭉쭉쭉 그렇게 써가시는 거기 때문에 그냥 바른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고, 정말 내가 선수하고 이걸로 돈 벌 거 아니면은 굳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성분들, 여러분 까놓고 말할게요. 여성분들 그러면 안 좋아요. 저 클럽 같은 데 가면은 여성분들 말 안 걸어요. 남자분들이 술 사주고 남자분들이 말 걸고 이제 이러는 <laughs> 거지. 진짜입니다, 여러분. 정말 여자한테 관심 받고 싶고 여자한테 인기가 많고 싶다, 기타 치세요. 기타 치시고 노래 배우시고 뭐 그런 걸 하시라고. 좀 약간 그런 쪽으로 가시지, 몸 키우면 여러분들 알 거예요. 이거 그냥 자기 만족인 거고 남자들한테만 더 관심 받고 이제 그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여성분 때문에 약물을 시작했다 그러면 그 약물이 정말 아깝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라는 거. 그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그냥 재미로 봐주시면 돼요. 요걸 보고 나서 와 조초 약 쓰고 좀 멀쩡한데 나도 써야지, 이게 아니고, 제가 항상 말해요. 저도 이거 언젠간 무슨 일 생길 수 있는 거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검사를 받는 거고, 쉽게 술도 잘 못 마시는 거고 큰일 납니다. 그러고 이제 뭐 아무튼 제한되는 게 굉장히 많아요. 약물을 쓰게 되면 제한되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바른 선택하셨으면 좋겠고, 이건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돼요. 그냥 약간 좀 가볍게 예능 보듯이 봐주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런 말씀 드리고 싶었고요. 앞으로 약물에 관련된 질문 같은 경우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조초 다음에는 이제 다음에 이제 피검사 하는 것도 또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피검사 어떻게 하고 이제 피검사가 어떻게 나오고 여러분들도 궁금해 하실 텐데, 그렇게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부작용도 그렇고 저는 과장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뭐가 안 된다, 나 죽겠다 이렇게 과장 안 할 거예요. 저는 있는 그대로 제가 겪은 것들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또 내가 겪는 게 다른 사람과 겪는 거랑 다를 수가 있다는 거, 개개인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많은 사랑과 관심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의류 거의 다 팔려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로 좀 제가 기대를 물론 많이 하긴 했지만은 그 기대에 되게 미쳐요. 되게 미쳤어요 진짜. 그래서 주문 많이 해주시고, 웹사이트가 생기기 전에도 저를 믿고 주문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정말 최대한 신경 많이 쓸 거고, 이제 의류랑 이제 이런 대회 같은 데 집중 많이 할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항상 좋은 소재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조초헬스였습니다. 바이.